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2018년 7월 26일 목요일입니다. 예, 대전에서 보내드리는 새 직업 창직 동호회 새 직업 새 일자리 창직 방송 이어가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백선생님. <laughs> 오늘 좀 바빠서, 예, 좀 늦었습니다. 오늘 지금 시간 6시 46분. 예. 아, 오늘 짬 나는 대로 또 페이스북도 좀 보는데, 아, 우리 동료 동지분들 주고받는 말씀, 또 속상해서 또 주장하시는 올리는 말씀 자세히 보는데, 좀 보다 보면 속에 불이 <laughs> 나가지고, 이거 페이스북 오래 보다 보면 오래 못 살 것 같아요. 병 날 것 같아요. 예, 이거 조금씩만 하루에, 예, 건강 해치지 않을 정도로 조금씩만 보고, 예, 저는 우리 제가 약속드린 대로 새 직업 새 일자리 창직, 예, 방송에, 예, 열중해야겠습니다. 예. 오늘 그래서 제목을 기득권 중심에서, 예, 자영업 1인 기업 우리 선시민 중심으로 이렇게 써왔습니다. 경기가 자꾸 더 어려워지면 아마 우리 자영업 종사자들이 새로운 방법도 찾게 되고 또 정신이 바짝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좀 전에 택시 손님 한 분도, 70대 손님 한 분하고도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요. 예, 기득권들 문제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뭐 대안이 없다, 대책이 없다, 앞으로 이 위기를 어떻게 할 것이냐, 하소연만 나눴습니다. 그렇죠. 이 그동안 지배 세력들, 지식인, 기업인, 정치인들이 만들어 놓은 세상, 대한민국의 현실, 예, 그들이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그들에게 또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더욱 걱정이 앞서는 거죠. 예, 예, 기득권들한테 나라 살림 잘하라고 맡겨놓으니까, 예, 고양이 앞에 생선을 맡겨놔서 완전히 이제 거덜나가지고, 예, 지금 그 평생 벌어서 재산 조금 남겨서 건물 한 채, 뭐 집 두세 채 갖고 계신 분들, 예, 보유세 올라가고, 예, 금리 인상되면 원성이 자자하시겠죠. 그때 가서 뭐 대통령을 원망해봐야, 정부 원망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국민이 먹고 사는 문제까지 다 거덜났는데. 그래서 지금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실천하시는 분들을 여러분 모두 적극 지원하셔야 합니다. 세계 최초 플랫폼 중개사라는 새로운 직업을 만들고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진짜 자영업 중서민들을 위한 협동조합 기업을 만드시는 분들을 우리는 적극 협조하고 지지하고 동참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만이 우리 대한민국의 유일한 살 길이에요. 그동안 저도 저 먹고 살기 바빠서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만 생각하고 계속 속아왔던 것이죠. 지식이 없기 때문에, 무지했기 때문에 지식인, 기업인, 정치인들에게 이용당하고 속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삶에서 고난과 역경을 겪어가면서 조금씩 깨달음이 이제 갖춰지고 이제 본격적으로 다 함께 잘 사는 새로운 세상을 만들려고 공부를 또 융합, 공유, 상생 실천하는 분들과 함께 살아왔기 때문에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보내드린 방송처럼 우리가 지식인, 기업인, 정치인에게 이용당하지 않고 속지 않으려면 그들에게 배웠던 지식을 거꾸로 생각해야 돼요. 그들에게 배웠던 모든 것들을 다 버려야 합니다. 상품, 좋은 상품, 팔릴 수 있는 상품, 이윤을 남길 수 있는 상품, 먹고 살 수 있는 상품, 그 상품을 만들어내는 기업들에게 속을 수밖에 없는 상수를 배우고 또 그것을 배운 것을 또 우리 고객들에게 이용을 해서 먹고 살았던 수직구조의 기득권과 노예, 이 수직구조의 기득권과 노예로 살았던 피라미드 구조에서 배웠던 모든 지식을 다 버려야 합니다. 그것을 버리지 않으면 또 다른 이웃에게 피해를 주고 상처를 주는 것이죠. 기업에게 속아서 좋은 상품이라고 소개하고 안내하고 판매를 했습니다.
그 모든 이익은 다 기득권들에게 빨리는, 그리고 그것보다 더 좋은 상품이 나오면 또 옮겨가야 되고, 예. 이렇게, 예, 수직구조에서 잘못 배웠던 모든 생각과 패러다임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신패러다임, 예, 새로운 생각으로 빨리 변화 발전해야 합니다. 예. 상품 중심에서 벗어나려면, 상품을 좀 쉽게 보려면, 오늘 이 상품보다 더 좋은 상품이 내일 나온다는 사실을 꼭 인지하시고, 예, 거기에 빠지면 안 돼요. 상품, 그걸 만드는 기업에 절대로 빠지면 안 됩니다. 예. 단지 우리가 중요시해야 될 것, 다함께 잘 사는 수평구조의 새로운 세상을 누가 만들 것인가? 어떤 사람, 예, 강한 사람, 뭐 밀어붙일 수 있는 사람, 독단적인 사람 아닙니다. 예, 그건 구태 패러다임입니다. 카리스마가 강한 사람, 그거는, 예, 겉보기, 껍데기, 예, 그것을 이용한 구태 세력들 때문에 그게 쇠뇌돼서 그런데요. 예, 겉은 겉일 뿐입니다. 속을 봐야 돼요. 진짜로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새로운 아이템, 새로운 시스템을 가지고, 예, 나도 살고 너도 살고 온 국민이 살 수 있는 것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인가를 정확히 지켜봐야 됩니다. 그분의 철학을, 그분이 살아온 인생을 보면, 예, 수직구조의 수평구조의 새로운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것인가 없는 것인가 보입니다. 그런데, 예, 그런 검증 없이, 예, 껍데기만 보거나, 예, 그분의 관상만 보고, 예, 선택을 하면, 예, 백발백중 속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예, 준비된 분들은 절대로 혈연, 학연, 지연, 껍데기를 소개하지 않습니다. 예. 실력이 있어서 여러분 다 함께 먹고 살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제시하고 안내하는데 그런 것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자신 있게 능력과 실력을 갖춘 분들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형식, 가식, 거식, 또 상술, 마케팅 다 필요 없어요. 예. 오로지 필요한 것은 어떻게 전 국민을 하나의 팀으로 만들 것인가, 어떻게 사랑과 자비를 나누고 베푸는 시스템을 공유할 것인가. 예, 결론은 단 하나입니다. 세뇌된 분들이 거듭날 수 있는 교육, 예, 자나깨나 교육입니다. 교육.
교육인데, 이 새로운 교육은 구태 수직구조에서 우리가 배운 선생님, 교수님, 박사님한테 배운 노예 교육이 아니라 주인 되는 교육. 예. 어떻게 하면 우리 시민 국민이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이 스스로 자립으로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지금보다 더 멋있게 안내하고 함께 소비를 공유할 수 있게, 예, 안내하는 그런 교육. 예, 이 모든 새로운 교육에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비슷한 우리 승자의 기술을 책으로 써내신 조덕중 선생님, 또 대한민국 최초의 새로운 플랫폼 이로움 공동체를 만드신 백주영 선생님의 방송을 여러분이 모든 것을 이해하고 내 것으로 소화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보시고 연구하셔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진심을 정확히 이해를 하고, 예, 진리 진실대로 있는 그대로 팩트만을 함께 공유해서, 예, 우리 스스로 주인으로 거듭나야 됩니다. 그래야만 저들이 태초 이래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먹이사슬의 지배 세력들의 시스템을 벗어날 수가 있고 그것을 부실 수가 있습니다. 예. 지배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먹이사슬을 부수려면 우리 스스로 먹고 살 수 있는 문제를 해결하고 그것을 나에서 이웃, 이웃에서 지자체로 넓혀가는 지혜로운 실천, 지혜노동을 함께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 4차 산업에 합당하게 실력과 능력을 갖추면 이 더운 날 뜨거운 떼약볕에서 노동을 안 해도 되고, 예, 공무원 해가면서 지식노동으로 스트레스 안 받아도 되고, 예, 즐겁고 신명나게 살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을 우리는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것이 육체노동에서 지식노동을 지난, 예, 진화된 지혜노동이며, 예, 이 시대 동시대의 인성을 갖춘 우리 국민 중에서, 예, 선국민, 선시민으로 거듭날 수 있는 분들만, 그런 착한 분들만, 예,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멋진 새 직업, 새 일자리입니다. 예, 예, 오늘도 많은 분들이 열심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제가 지금 예, 물론 이렇게 함께 해주시면 쌍방향을 소통으로 뭐 질문을 주시면 대답을 해드리겠는데, 예, 거의 일방소통으로 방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직까지 제가 만드는 새 직업 새 일자리를 예, 실제로 융합 공유할 수 있는 기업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그 기업이 최초로 이로움 공동체가 이제 다음 주에 오픈이 되고, 거기에 홈페이지 들어가서 직접 가입을 하고, 그런 이제 그것을 실예로 보일 수 있는 시스템이 갖추어지면, 예, 이제 우리 동료 동지분들과 쌍방향 소통으로 또 묻고 대답하고 질문을 할 수밖에 없는, 예, 많은 의문점들이 있기 때문에, 예, 쌍방향 소통으로만 가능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구경만 하시는 분들도 훨씬 쉽게 또 이해하실 수 있겠죠. 예, 예. 자, 오늘도 어제는 상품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예, 오늘은 기득권 중심에서 1인 기업, 자영업, 시민 중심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모든 것이, 예, 육체노동, 지식노동에서 지혜노동으로 진화하는 과정에, 예, 실제 사용자인 우리 시민 국민들이 변화 발전해야 하는 실천사항입니다. 이 실천사항만 여러분이 제대로 이해하시고 갖추시면 지금 하고 계신 중소기업, 자영업 10배, 100배 함께 할 수 있는 소비자를 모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는 대로 자연법칙 세상 이치에 합당하게 새로운 세상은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이것이 진리이고 진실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진리 진실을 공유할 수 있는 날까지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녁 시간 즐겁고 신나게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